여야의 극한 대치로 내년도 예산안 처리가 또 법정 시한을 넘기게 됐습니다. 오는 8일 야당이 쌍특검법 처리를 예고하며 여야 대치가 계속되는 상황이라 예산안 처리는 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황다인 기자입니다.
내년도 예산안 법정 처리 시한은 오늘까지. 그러나 국회는 이번에도 예산안을 제때 처리하지 못한 채 3년 연속 시한을 넘겼습니다. 여야가 여러 쟁점 예산에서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한 데다 지난주 탄핵 공방으로 대치 국면이 계속됐기 때문입니다. 결국 국회 본회의엔 정부 원안이 자동 부의된 상황. 국민의힘은 방탄 국회를 하려는 야당의 폭거 때문이라며 날을 세웠습니다.
민주당은 끝끝내 검사 2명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의결하면서 예산안 법정시한 전 마지막 본회의마저 기승전 당대표 방탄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정부 여당이 예산 심의에 무관심한 탓이라며 자체 예산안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앞으로 협상 전망도 밝지는 않습니다. 여야는 정기국회 회기 종료일인 9일까지 예산안 처리를 마친다는 입장이지만 민주당이 오는 8일 본회의에서 이른바 쌍특검 처리를 예고하며 정국은 더 얼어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이라도 반환 선물 명목으로 보관하고 있다던 대통령실 창고를 공개하십시오. 미적거리는 대통령실의 태도는 김건희 특검법의 필요성만 입증할 뿐입니다.
OBS 뉴스 황다인입니다.